오늘 새벽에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곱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갚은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주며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대대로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그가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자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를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중 옥에 넣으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어제 책을 읽는데 윌리엄 블레이크의 순수의 전조 속에 나오는 유명한 시를 한 번 더 읽게 됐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이 시를 너무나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시입니다. 하늘의 모래에서 세상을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보라. 그대의 손바닥에 무한을 쥐고 순간에서 영원을 보라. 짤막한 시인데 한 번쯤은 되새겨볼 만한 시이죠. 이 시 속에서 인생의 많은 것 보지만 그냥 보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보여주는 곳에서 의미를 발견해가는 이 시인의 말씀, 이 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한 알의 모래에서 세상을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볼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어디서든지 천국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 보여지는 많은 것들 속에서 천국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어제 말씀과 사실은 연결지어서 계속해서 주님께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질문을 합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일곱 번 용서한다는 것, 여러분 이것도 쉬운 일은 아니지요. 일곱 번 용서한다는 것. 뭐 야구할 때도 쓰리아웃제잖아요. 근데 쓰리아웃보다 네 번이나 더 많은 일곱 번 용서한다는 것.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나에게 실수하고 잘못했다면 그것을 일곱 번까지나 덮어준다는 것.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사실은 실수할 수 있지요. 잘못할 수 있지요. 누구나 넘어지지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저도 참 이 기억이 나는 게 누구나 잊을 수 없는 기억이 있잖아요. 실수하고 막 창피하고 부끄럽고 그럴 때가 있죠. 근데 저도 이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이제 여신도의 월례회가 있어가지고 그 월례를 하면은 보통 한 이십, 이삼십 명이 모여서 식사 장소에서 모여서 이제 예배를 잠깐 드리고 그리고 식사를 합니다. 우리 여신도의 월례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근데 이제 식당에 신발을 벗고 이제 들어가서 먹는 식당이었어요. 그래서 딱 신발을 벗고 딱 들어가서 이제 앉아서 기도하고 예배를 딱 인도하는데 옆에 앉았던 이제 권사님이 아, 목사님 양말에 빵꾸 났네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말을 딱 듣는데 어, 진짜 보니까 <clears throat> 제 양말에 저도 몰랐는데 빵꾸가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순간이 어찌나 좀 창피하든지. 그런데 사실 우리 인생 자체가 다 빵꾸난 인생 아니냐고. 저와 여러분도 다 완벽한 것은 아니고 다 죄인이고 빵꾸난 인생 아니냐 하면서 이제 이 말씀을 시작을 했더니 다들 막 웃더니 숙연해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빵꾸난 인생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누구나 말실수도 할 수 있고요. 누구나 모를 수도 있는 것이죠. 자기도 실수하면서 남의 실수를 용납하지 못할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빵꾸난 인생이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기들도 공부 못했으면서 <laughs> 자식한테 막 공부하라고 득달같이 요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자기 허물을 본다면 그렇게까지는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베드로가 오늘 예수님 앞에 일곱 번이나 용서하리까 라고 말한 것은 참 아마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치를 이야기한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신학자들은 그냥 거의 무한대로 용서하라 라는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그렇게 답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그처럼 용서하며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까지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잖아요. 다시 부활하셔서까지 제자들을 용납해 주시고 용납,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잖아요. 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이 말씀에서 우리도 용서받을 죄인이라는 사실, 빵꾸난 인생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를 예수님께서 무한대로 일흔 번씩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실을 기억한 자만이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너른 마음을 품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은혜를 기억할 때 그 은혜 가운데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리면 자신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기 욕심, 자기 생각, 자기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고 생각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만달란트 빚진 자가 나오는데 만달란트라는 것은 몇 조 원 빚졌다는 거예요. 개인이 빚질 수 없는 빚을 빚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수조 원대 빚질 수 있어요? 그렇게 대출 나옵니까? 그렇게 나오기도 쉽지 않지요. 근데 그만큼 큰 빚을 탕감받았다는 거, 이거 은혜 아닙니까? 도저히 탕감받을 수 없는 빚을 탕감해 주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나갔더니 백 데나리온 빚진 자 만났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빚을 못 갚자 감옥에 가둬버렸잖아요.
얼마나 모순적인 행동입니까? 자신이 은혜를 알았다면 도저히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인생의 삶 속에서 내가 주님께 탕감받은, 죄 용서받은 그 은혜를 기억한, 기억한다면 다른 누군가의 죄와 허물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 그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서두에 제가 우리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라고요? 빵꾸난 인생이라는 거. 그 사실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간다면 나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갚아주시는 주님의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그 누구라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 그 은혜 마음에 새기시면서 누군가의 실수와 허물도 덮어주고 받아주고 용서해 줄 수 있는, 용납해 주는 그런 너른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허물 많고 죄 많고 실수투성이인 빵꾸난 인생이란 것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그러한 모든 인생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다시금 찾아와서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 생각하면서 저희들도 오늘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예수님 닮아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용서받은 것처럼 용서할 수 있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사랑받는 것처럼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주시고, 우리가 섬김받기보다도 누군가를 섬길 줄 아는 그 마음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